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슈퍼푸드라고 부르는 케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. 케일은 왜 슈퍼푸드로 불리는지, 그리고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볼게요. 첫 번째로 케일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비타민C, K 그리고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 세포를 자유 라디칼의 해로운 영향으로부터 보호해주어서 이는 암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 케일은 심장 건강에도 좋은데요. 불포화지방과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해 주어요. 세 번째로 뼈 건강을 위해서도 케일을 추천드려요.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뼈를 강화해줍니다. 네 번째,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. 이어서 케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계의 원활한 작동을 도와줍니다. 이로 인해 변비와 장 건강에도 좋아요. 여섯 번째, 비타민씨의 높은 함량으로 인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케일은 혈당 관리에도 탁월합니다. 낮은 지수를 가진 탄수화물과 섬유가 들어있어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완화시켜요. 여러분, 케일 하나로 이렇게 많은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. 다만 비타민 K가 많아 혈액 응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혈액 관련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케일을 다양한 방법으로 즐겨보세요. 여기까지 수퍼푸드 케일의 일곱 가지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